네, 안녕하세요. 레인입니다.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일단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 저는 직장인입니다. 9 to 6로 쭉 여의도에 있다가 부랴부랴 집에 와서 부업으로 온라인 셀링을 현재 하고 있고요. 월 순이익 1,000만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셀러입니다. 저는 그동안 다양한 온라인 셀링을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국내 위탁 판매로 시작을 했고 중국 구매 대행도 했었고 이렇게 판매됐던 제품들을 내 제품처럼 브랜딩을 해서 판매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셀링을 하면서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계속 판매 방식이 변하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괜찮을 만한 방식을 오늘 말씀드릴 겁니다. 네, 바로 역직구인데요. 해외 소비자들한테 한국 제품을 직접 판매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요즘에 K컬처랑 K굿즈가 열풍이죠. 장기적으로도 저는 가능성이 큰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역직구는 시장이 계속 성장 중이고요. K-팝 드라마, K-푸드 이런 거 덕분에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수요가 점점 커지고 있죠. 한국에서는 평범해 보이는 물건도 해외 팬들한테는 특별하게 보이는 거죠. 한국 문화의 인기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장도 같이 성장하기 때문에 역직구는 굉장히 좋은 판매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글로벌 고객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역직구는 국경을 넘어서 판매하기 때문에 시장이 훨씬 큽니다. 한국 시장을 넘어서 동남아, 남미, 유럽까지 고객층이 넓어지고 있어서 내수의 한계를 뛰어넘는 높은 매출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업 확장의 기회가 있죠. 처음에는 단순히 한국 제품을 해외에 판매한다 이런 구조로 시작을 하지만 점차 데이터가 쌓이면 직접 브랜드 사업 확장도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국 전통 문양을 응용한 패션 아이템이나 K-뷰티 제품을 이렇게 패키지 기획 제품처럼 묶어서 사업 확장도 가능하고요. 그런 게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실제 사례가 있는데요. 제가 경험한 걸 하나 말씀드리면 제 친구 카페 컨텐츠 디자인을 제가 해준 적이 있는데요. 판매되는 제품은 이제 푸딩이었고 그 푸딩에 맞는 캐릭터나 패키지를 이제 제가 스토리를 잘 넣어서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그게 입소문이 나서 백화점 팝업 입점을 해서 진행하게 됐는데 그게 인스타에 좀 어떻게 잘 퍼지면서 이제 일본 분들이 한국에 와서 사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게 해외에서는 K컬쳐, K굿즈 이런 걸로 인식이 되는 거죠. 또 고객들이 한국 관광을 와서 봤던 거를 온라인으로 다시 찾는 그런 경우도 많고요.
이런 수요가 역직구의 핵심인 거죠. 또 다른 예시로는 한국 화장품 샘플 키트인데, 이제 한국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샘플인데 해외에서는 K-뷰티 입문 세트라고 하면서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작은 제품도 해외 소비자 입장에서는 특별한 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뭘 팔 거냐 하면은 이제 점점 뜨고 있는 culture 시장, 그 카테고리에서 K-굿즈를 팔아볼 겁니다. 요즘 굉장하죠. 기사에도 보면은 이제 관련 굿즈가 인기가 어마어마한 모습이고요. 케데헌 열풍의 박물관서 지갑 여는 외국인들, K-팝 데몬 헌터스죠. 넷플릭스에서 핫한 국중박, 국립중앙박물관 국중박이라고 하죠. 거기서도 외국인들이 K 굿즈들을 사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사기 위해서 엄청나게 몰린다고 합니다. 인기가 어마어마하고요. 이런 식으로 아주 인산인해를 이루는 모습입니다. 이게 저는 잠깐 반짝일 것 같진 않고 앞으로도 계속 K 콘텐츠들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굿즈들도 나올 거고 관련 콘텐츠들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시장이 더 커질 걸로 보고 소비가 증가 중이라고 기사에도 잘 나와 있네요. 이런 것들이 이제 수출이잖아요. 국내에서 해외로 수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정부에서도 앞으로 이런 K 콘텐츠, K 컬처 관련된 그런 시장을 커질 걸로 보고 지원을 이렇게 기사에도 보면은 한다고 합니다. 규제 혁신 필요한 부분으로 역직구 시장을 꼽았네요. 대통령이 성장이 매우 더디다 라고 했으면은 이제 곧 지원 정책이 나오겠죠. 수출 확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어떤 아이템을 노려야 되냐, 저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봤는데요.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K-팝, K컬쳐 굿즈, 이런 거는 아이돌 앨범, 아이돌들 포토카드, 응원봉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드라마 OST 관련 상품, 아니면 국립중앙박물관, 아까 본 경복궁 이런 전통문화 기반의 굿즈들이고요. K-뷰티, K-푸드는 말 그대로 한국 화장품, 마스크팩, 뷰티 소품 이런 것들, K-푸드에는 라면, 스낵, 과자 같은 거, 김 이런 거 잘 나가죠. 이런 한류식 해외에서 찾기 어려운 한국에만 있는 그런 제품군들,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전통 아이템, 요거는 뭐 한글이 대표적이죠. 한글 디자인이 들어간 문구류 같은 거, 뭐 전통 패턴 같은 게 들어간 의류나 액세서리, 뭐 한국인들만 쓰는 뭐 이상한 생활용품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아이템들은 단순히 상품을 넘어서 문화 경험이 되잖아요. 그래서 국내로 올 수 없는 이제 해외 팬들은 상품을 올려놓으면 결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저는 이게 이제 뭐 하다 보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아이템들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 세 개 큰 틀은 바뀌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전략인데요. 우선은 이제 테스트 등록으로 시작을 하겠죠. 여러 아이템들을 이제 대량 등록을 해서 반응을 살펴볼 겁니다. 일단 실행을 하고 수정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네, 테스트 등록. 그 다음에 판매 데이터 분석. 이제 어떤 제품이 팔리는지를 데이터가 나오겠죠. 뭐 예를 들어 뭐 싱가포르에는 K뷰티 제품이 잘 팔린다. 남미에서는 K굿즈, 앨범 이런 게 잘 팔린다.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판매가 잘 되는 카테고리를 집중적으로 운영을 할 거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단순히 운에 맡기는 게 아니죠. 데이터 기반으로 계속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들에도 계속되는 게 아니라, 계속 잘 되는 게 아니라 생애 주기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 과정들을 계속해서 반복을 할 겁니다. 이제 뭐 전략도 있고 다 괜찮은데 이제 이 K 굿즈 제품들이 뭐 한두 개가 아니니까 파는 것도 엄청 많을 텐데, 이것들을 한 번에 수집해 와서 한 번에 제 스토어에 뿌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때 필요한 방법이 바로 솔루션이죠. 저는 오버링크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른 솔루션들도 잠깐 사용해 보긴 했는데 그 솔루션들의 장점을 다 합쳐놓은 그런 느낌입니다. 대량으로 등록하기에도 되게 편하게 되어 있고 개별적으로도 편집하기에도 되게 좋고요. 상품마다 상세 페이지 템플릿 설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차별화를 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걸 쓰면서 셀링을 해볼 거고요. 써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사용하는 방법이라던가 업데이트 내용이 있으면은 알려드릴 거니까 계속 올라오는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 오버링크 이용해서 역직구로 돈 버는 영상 올릴 거니까요. 저랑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 영상 보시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오버링크 솔루션을 사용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입하지 마시고 10만 마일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 영문 이름으로 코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lane0, lane0를 추천인 코드란에 넣어주시고 가입해주세요. 그러면은 10만 마일리지 제공해드리니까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해보니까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는 게 더 시너지가 나고 지속 가능한 것 같아요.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엄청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경험상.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동남아 시장에서 판매할 수 있는 온라인 마켓이죠. 쇼피에 대해서 다룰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해드리도록 하고, 이상으로 레인이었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